자, 안녕하십니까. 오후장 주도주 방송 시간입니다. 자, 지수가 오전보다는 하락폭을 조금 지금 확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죠? 코스피가 지금 십오 포인트 하락을 해서 음, 사천, 이천사백십팔 포인트. 코스닥은 지금 그래도 강보합권 플러스로 소폭 내고 있는 모습이죠. 이 포인트 상승해서 칠백삼십사 포인트인데요. 지금 뭐 나스닥 선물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또 중국이 상당히 강합니다. 지금 홍콩이 삼 점 칠 퍼센트 급등을 가져가고 있고 중국도 지금 일 점 오 퍼센트, 일본도 강보합. 자, 우리 시장에 이제 코스피만 지금 소폭 하락을 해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아침마다도 코스피가 소폭 상승세였지만 지금 수급적으로 외국인들이, 그죠, 매도를 지금 확대하고 있는, 현재 외국인들이 이천삼백구십칠억이죠. 거기다 대고 이제 국내 기관들 사모펀드도 현재 사백구십오억, 아무튼 추구를 하고 파는 사모펀드예요. 음, 투신들 백오십육억, 보험도 좀 구십삼억 매도 보이고 있고, 이제 이게 지수가 여기서, 어, 연기금이 조금 매수를 늘리면 지수가 좀 또 상승폭이 확대가 되는데, 아, 참 하락폭이 주는데, 연기금이 뭐 오늘도 보니까 이놈들은 항상 연기금이 이제, 에, 오후장에는 또 매도 쪽으로, 결국은 이제 아마 오늘도 모르겠습니다만 매도 도와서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나마 이제 오늘, 어, 이쪽 금융투자 쪽에 프로그램에 연동되는 부분에서 좀 방어를 하고 있지만은 뭐 역부족이긴 하죠. 근데 오늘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오전에는 좀 플러스를 냈었는데 지금 또 마이너스로 지났고, 그죠? 뭐 하이닉스도 그렇고, 그래서 지수 관련 자동차라든지 수출주들, 또 어쨌든 뭐 반도체 이쪽이 또, 그리고 이제 아침부터 계속적으로 크게 하락을 했던, 아, 이쪽 이차 전지 쪽. 그러니까 시가총액 일, 이, 삼, 사 위가 오늘 다 큰 폭의 하락세예요. 그러니까 시가총액 일 위가 삼성전자도 지금 마이너스로 돌아서 버렸고, 또 엘지에너지도 지금 뭐 삼 점 이 퍼센트나 급락을 가져가고 있고, 하이닉스도 지금 뭐 영 점 구팔 하락을 하고 있고, 거기다가 지금 오늘 삼성바이오가 또 큰 폭의 하락이죠. 삼 점 사오 퍼센트나 또 하락을 하는, 그래서 시가총액 상위주들이 좀 크게 하락을 하면서 지금 지수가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거기에 이제 수급적으로 외국인들의 매도, 또 연기금의 뭐 지금 참 이쪽 사모펀드의 또 뭐 기관들, 액티브 쪽에 또 매도, 이런 부분인데, 자, 이런 상황이면은 요 수급이 크게 변하지 않는 부분에서는 좀 지수가 낙폭을 좀 돌리기 힘들지 않을까 보여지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삼성전자니까, 자, 지수 문제 한번 차트를 볼게요. 자, 여기 오늘도 이제 바이오 쪽이 강한 흐름을, 뭐 바이오가 워낙 많이 빠졌었고, 지금 이제 에, 화장품은 약간 고점에서 또, 어, 물량을 좀 받는 그런 흐름이죠. 그러니까 일부 이제 개별 종목들 몇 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지수를 먼저 보면, 지수를 자, 지수 부분은 오늘 어쨌거나 뭐 지금 삼 일 연속 지금 음봉을 내면서 이십 일을 또 약간 이탈을 하고 또 하락하는 모습이죠. 이런 이제 추이면 단기적으로 이제 저점 부분에서는 뭐 이천사백 포인트대, 여기를 깬다면 이제 백이십 일 이평이 이천삼백칠십사 포인트, 그죠? 그래서 요 사이에서 좀 뭐 머물지 않을까. 지금 뭐 큰 이번 주 어쨌든 어, 또 만기일도 있고, 그죠? 어, 그와 관련된 부분에서 시장이 좀 관망의 흐름이 아니겠나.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외국인들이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과 관련된 부분, 또 윈도우 드레싱 관련된 부분에서 일조 이상의 매수를 보여주다가 그 이후에 이제 외국인이 조금 완급 조절을 하는, 그죠? 그런 모습에서 좀 소폭의 뭐 하락세를 매도를 좀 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공공오 구삼공 삼성전자가 지금 결국, 그러니까 지수하고 삼성전자하고 비슷한 지금 흐름이죠. 그죠? 그럼 결국은 삼성전자가 좀 안정이 되어야지, 그러니까 빠지지 않아야지 지수도 크게 빠지지 않고, 그러니까 지수가 빠지지 않으면 좀 뭐 여전히 지금 시장에서는 개별 종목들의 상승 흐름이 좋거든요. 오늘도 어쨌든 낙폭 과대 부분에서 바이오도 낙폭 과대였고, 또 이쪽에 지금 화장품도 낙폭 과대, 그죠? 최근에 이제 우리가 낙폭 과대에서 올라왔던 메타버스라든지 또 이런, 이런 쪽으로 또 조정을 또 받잖아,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순환적인 그런 부분인데, 그 순환만 잘 타면 또 단기적인 부분에서도 좋은 흐름을 보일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차 전지 쪽은 뭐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죠? 올해는 포기하시라, 이제. 그죠? 물량이 많으신 분들만 물량 좀 줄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올해 막바지까지 그래도 좀 지수 관련 부분에서는 관심을 가지고 단기로 좀 해야 될 부분은 카카오. 카카오. 여전히 바닥권에 있잖아요. 그죠? 완전 바닥에 있죠. 뭐, 이거 보시면 이거는 뭐 엄청나게 좀 하락을 했잖아요. 카카오. 그리고 이제, 에, 이쪽에 네이버는 뭐 똑같은 카카오 네이버를 보시고, 그리고 이제 공육육오칠공 엘지전자. 엘지전자도 물론 단기 바닥, 또 엄청나게 한번 하락했죠. 바닥에서 최근에 애플카 관련해서 좀 주가가 움직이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연말까지는 뭐 조금 단기 매매로 고점에서 올라가면 참는 거지만 또 좀 밀리는 부분에서는, 그죠? 한번 관심을 저점 매수를 노려보는 그런 전략. 그리고 이제 엘지전자와 더불어서 공공구 일오공, 그죠? 일오공, 에, 삼성전기 이렇게 보면 되고, 지금 이제 오늘도 보면은 좀 하락하는데 공공오 삼팔공 현대차 자동차 쪽이, 그죠? 야, 힘을 못 씁니다. 지금 공공공 이칠공 이쪽은 이제 뭐 이렇게 되면은 뭐, 그죠? 좀 올해 수익을 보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지수 관련주 부분에서는 카카오와, 음, 카카오 and 카카오페이죠. 카카오와 엘지전자와 그리고, 어, 삼성전기와 네이버 그 사이 부분, 그 종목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단기는 좀 활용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보여지고, 다른 쪽은 뭐 그렇게, 그죠? 그리고 이제 이쪽 오늘 화장품 쪽에서는 코리아나, 어제 이제 코리아나는 뭐 요것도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이제 삼천칠백 원 고점 부근에서는 단기 매도를 노려야 되는, 그리고 좀 여유가 남아있는 게 에이블 씨엔씨 연우가 대장이긴 한데요. 이쪽 여유가 조금 있긴 해요. 내일도 한번 약간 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보여지고, 지고, 토니도 이제 단기 고점 온 거죠. 토니모리. 토니모리, 그죠? 이런 쪽도 뭐 단기적으로 오늘 고점에 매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토니모리. 그 최근에 이제 이쪽은 연우, 연우가 뭐 거의 오늘도 지금 크게 급등을 하고 있지만 대장 행세를 하는 그런 모습인데, 우리가 최근에 이제 메타버스 관련 부분에서 뭐 맥스트라든지 엠피라든지 이런 쪽 한 이, 삼 일 정도, 일주일 정도 약간 오르고 끝 마무리되었죠. 근데 이쪽도 이제 이번 주 처음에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이제 순환이 어디로 흘러가느냐, 이제 그런 부분도. 어쨌든 이제 그 부분이 그래도 바이오 부분들이 완전 바닥에서 지금 에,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게 이제 에, 알테오젠, 그죠? 알테오젠 완전 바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 삼 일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오늘 물론 좀 떠 있지만 이, 삼 일 정도. 그러니까 이 물론 이제 요 뭐 사만 육천 원대 좀 걸리기는 합니다만은, 그래서 어, 또 바이오 쪽은 이제 아무래도 연초에 이, 이쪽에 컨퍼런스, 그죠? 제이피 모건 또 컨퍼런스와도 또 연동이 약간 되기는 하니까 뭐 그쪽도 좀 연결 줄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쪽에 지씨셀, 지씨셀, 이것도 완전 바닥이죠. 그죠? 완전 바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 이, 삼 일 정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냐면 지금 바이오도 낙폭이 심했고, 또 오늘 어제 지난주부터 후반부터 올라왔던 화장품도 심했고, 또 그 앞주에 또 강하게 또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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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또 올라왔던 이런, 어, 뭡니까? 어, 메타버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흐름에서 지금 이제, 에, 바이오 쪽도 뭐 이, 삼 일 정도. 그러니까 오늘 약간 뭐 올라왔지만은 또 좀 연속성을 좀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제 오늘 처음 뭐 강하게 올라오는 거니까. 지금 알테오젠도 마찬가지고, 그죠? 또 이쪽에 뭐 지씨셀, 그리고 이제 이쪽에 지금 뭐 오늘 또 오스코텍 이런 것들, 오스코텍 기술수출주, 오스코텍, 오스코텍 오늘 이제 처음 이제 뭘 들은 거잖아요. 오스코텍 이런 거, 오스코텍, 응? 또 뭐 이쪽에 이제 그 레고라든지 레고캠 바이오, 응? 레고캠. 이것도 오늘 뭐 그게 이제 여기서 나름 주가를 그래도 들여놓고 어, 세우고 있으면서 오늘 그렇게 강하지는 않지만은 에, 또 기술 수출과 아, 가장 또 민첩할 수 있는 게 에이비엘 바이오, 그죠? 에이비엘 바이오. 이쪽은 지금 주가가 미리, 그러니까 뭐 십일월 중, 초 중순부터 주가를 들고 세우고 지금 이제 이 이만 육천 원대 물량 소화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약간 뭐 그 연초에까지도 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아, 그리고 이쪽에 이제 뭐 그 뭐 앱클론이라든지 또 이쪽에 올릭스라든지 뭐 기타, 그죠? 또 뭐 셀리버리, 셀리버리, 또 뭐 엘엔씨바이오, 그러니까 여러 뭐 바이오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바이오 쪽을 좀 누르고 있는 주체가 누구냐 하면 삼성바이오예요. 그죠? 참 이놈은 높, 못된 놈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바이오 그냥 좀 바이오가 좀 가려고 하는데 좀 모처럼 낙폭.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낙폭까지는 아니죠. 삼성바이오가 뭐 지금 최고의 주식이죠. 어떻게 보면 그죠? 제일 빠지지 않았으니까. 이쪽은 또 유통량이 없으니까 뭐 주가가 어? 세력들의 마음대로 그죠? 뭐. 그래서 오늘 삼성바이오가 지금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하는데 지수도 좀 갉아먹고 있지만은 또 바이오 전반적으로 종목들도 얘가 지금 어? 잡고 있으니까 그죠? 다른 쪽도 좀 뻗쳐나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어, 삼성바이오가 오늘 이것도 이제 좀 내일은 뭐 좀 되지 않을까 보여지는데 오늘 어쨌든 하락폭이 좀 커요. 그죠? 오늘 그래서 시가총액 일, 이, 삼, 사 위가 지금, 어, 크게 좀 하락을 하다 보니까 뭐 전반적으로 시장도 지수도 그죠? 좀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개별 종목 위주의 좀 말씀을 드린 종목 중에서, 중에서 오늘 좀 이게 또 이것도 오늘 좀 뭐 계속 좀 왔다 갔다 하긴 해요. 그죠? 음, 모아데이터. <clears throat> 자, 모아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오늘 뭐 사실은 이게 이것도, 어, 좀 하락을 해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오늘 거래가 크진 않습니다. 그죠? 거래가 크진 않는데. 근데 이제 어제까지, 어제 한번 밀리고 거래 줄이고, 자, 오늘 요, 이 전고점 위에 세우는데, 이게 이제 결국은 여기서 한번 나가려면, 아, 삼천사백 원을 돌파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고비를 지금 못 넘기고는 있어요. 그래서, 어, 내일 정도도 한번 만약에 거래 줄이면서 세운다든지, 그래서 이 주식은, 어, 손절가를 이제 한다면, 손절가를 한다면, 뭐 이천구백 원을 만약에 이탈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 그때 이제 손절매를, 이제 뭐 단기 안 가겠다는 거거든요. 그럼 과감하게 좀 손절매를 칠 줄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바닥에 있는 주식 중에서 그 이쪽 파이브지, 그죠? 에이스테크. 요것도 조금 관심을 가지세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도 워낙 낙폭 과대이고 바닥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바닥이니까 이런 것도 이제 시간이 언제, 그러니까 내 차례가 오는 부분만 기다리면 되는 거거든요. 내 차례. 그게 뭐 언제 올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어, 에이스테크도 바닥권에서, 그죠? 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그리고는 이제 이쪽에, 요거는 뭐 제가 굳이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네요. 그죠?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미코라든지 또 포스코엠텍은 우리가 이제 포스코엠텍, 그죠? 수익을 좀 크게 내고 그래도 이제 요거는 이제 조정다운 조정을, 요것도 지금 뭐 단기에 거의 급등을 보여줬죠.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조정을 조금 받는 모습인데, 이런 것들은 이제 어쨌든 다시 한 팔천 원, 구천 원을 살짝 깨는 그런 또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흐름이. 그래서 어, 주가가 많이 오르면 또 조정을 받는다. 그런, 어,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좀 지수가 조금 뭐 이렇게 썩, 그죠? 음, 강하지는 못, 강한 게 아니고 좀 낙폭만 좀 줄여도 지금 십칠 포인트.
아무튼 힘이 없어요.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미국은 보면은 시초가가 낮게, 그러니까 아, 아, 시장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어, 오후장 종가는 좋게 끝나는데 우리는 반대로 좋게 시작을 해서 안 좋게 끝나니까, 그죠? 좀 흐름이 약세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자, 셀트리온. 자, 셀트리온 오늘 뭐 간신히 지금, 그죠? 빠질 곳이 없어서 좀 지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아무래도 오늘 바이오 쪽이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게 나가는데 셀트가 좀 약한 부분은 삼바가, 그죠? 영향을 좀 미치죠. 아무래도 시가총액 상위고 셀트도 마찬가지 시가총액 상위니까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아, 오늘 코스닥의 바이오주들이 좋은 것이지 코스피의 바이오주들은 좋지 않은 그런 영향에서 오늘 좀 강하지는 못하다. 그러나 뭐 수급적인 부분도 썩 좋지는 못하니까요. 자, 코스, 셀트는 뭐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죠? 내년도 좋아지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이런 부분을 떠나서 좀 장기적인 그런 주식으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셀트 일곱 시에 제가 셀트리온 또 방송을 하니까 관심이 계신 분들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조금 시장이, 그죠? 아쉽다. 어, 말씀드리고 일곱 시 셀트 시간에 뵙도록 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